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우리 3프로TV의 명기자들과 함께 깊이 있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류종훈 기자 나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류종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류종훈 기자는 아무래도 자동차 이쪽으로 또 배터리 이쪽으로 전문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오늘은 뭐 갖고 오셨습니까?
최근에 이제 자동차 관련된 뭐 박람회나 뭐 학술회 되게 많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특히 지난주에 이제 베이징에서 이제 북경 모터쇼가 열렸습니다.
음.
북경 모터쇼를 안 보내주셔서 못 갔습니다.
음.
못 갔어요. <laughs> 네.
중국은 가지 마요.
<laughs> 사실 이번에 가는 이제 기자들 이야기도 들어보면 굉장히 우여곡절 많았다고 해요.
<laughs> 아.
이제 프레스 비자도 안 나오고 또 거기서 이제 공안들이 좀 취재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좀 많이 또 태클 걸고 막 그렇다고 하는데, 저도 이제 그것 때문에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번에 못 갔는데, 대신에 이제 다녀온 취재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 예, 예, 예. 아.
저 주변에. 그 주변에 다녀온 취재원들이라든지 갔다 온 또 이제 기자들, 후배들, 뭐 선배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어요.
어. 음.
들어보고 이제 특히나 이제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걸 굉장히 많이 보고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사실.
아, 그래요?
예, 저희가 알고 있었던 중국 차의 이미지는 예전에 이제 짝퉁 차들, 뭐 포르쉐 짝퉁, 뭐 랜드로버 짝퉁, 심지어 예전에 마티즈 짝퉁 있었잖아요.
왜? 예. 그렇지. 예. 예.
체리의 QQ라고 하는 차.
아, 맞아, 맞아.
예, 우리가 생각했던 이제 중국의 차의 기술이라든지 상황은 그랬는데, 최근에 뭐 샤오미 그런 차라든지 뭐 BYD 이런 차들이 잘 만들었단다 이런 말까지 저희가 알고 있었잖아요.
음. 음. 네네.
그런데 이번에 실제로 보고 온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라든지 저희들 직접적으로 이제 사진 직접 못 봤지만 사진들을 보고 영상을 보면서, 아, 이게 우리가 알던 중국은 이제 그 차는 없구나.
음. 아, 레벨우가 달라졌어요?
예, 퀀텀 점프를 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뭐 생각해보면 우리도 한 뭐 20년 전에 30년 전엔 다 일본차 베껴다가 혹은 뭐 그냥 아예 조립만 해서 판매도 많이 했었으니까.
네네. 그렇죠. 맞아요. 예전에 SM5 같은 경우에는 닛산차 그대로 가져왔던 거고, 현대차도 뭐 미쓰비시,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미쓰비시 뭐 이런 거 그냥 갖고 와서 그냥 어떻게든 베껴서 만들었던 시절이 우리도 있었죠. 근데 지금은 뭐 오히려 디자인 면에서 일본보다 우수하다고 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근데 이제 중국이 벌써 근데 따라왔다는 거예요?
네. 걔네는 fast follow가 아니라 super fast follow예요.
아, 그래요?
너무 빨리 쫓아옵니다.
아, 어떤 차인데? 궁금하네.
이렇게 사진들을 몇 개 좀 준비를 했는데, 이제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릴 거는 오토차이나 2024라고 하는 베이징 모터쇼, 그리고 제가 이제 그저께 이제 그 근로자의 날까지 끼고 제가 제주도를 <laughs> 다녀왔습니다.
예. 예.
제주도에서도 이번에 이제 학술회가 좀 열렸거든요.
예.
이모빌리티 전시회라고 하는 게 있어서 이제 갔다 왔는데, 오토차이나 2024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은 모터쇼가 격년제로 열리는 게 한 해는 북경, 한 해는 상하이 이렇게 열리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돌아가면서. 우리나라도 보면 한 해는 서울, 한 해는 부산 이렇게 돌아가면서 열립니다.
음.
이번에는 이제 북경에서 열리는 차례였는데, 올해 가장 핫한 모델, 핫한 브랜드가 항상 이 정면에 딱 위치를 하거든요.
네. 음.
보시는 바와 같이 샤오미 수7이라고 하는 SU7이 이번에 가장 인기가 많았고요.
아. 네네네네. 네.
실제로 현장에서도 제일 많은 인기를 얻었다고 하고 뭐 메리바라라든지 뭐 벤츠, 테슬라 이런 이제 각국에 있는 CEO들, CTO들이 이번에 많이 왔어요, 중국에.
그래요? 예예예.
와서 무조건 봤던 차가 이 차예요. 다 열어보고 타보고 심지어 맥라렌 거기 이제 임원도 와서 타보고 막 그랬거든요.
어. 그래요? 잘 나왔어요?
너무 차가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다.
이상이에요?
우리가 이제 사실은 뭐 페이퍼 스펙이라든지 영상으로 봤을 때 저거 뭐 그냥 숫자니까 그리고 이제 저게 실제로 구현됐겠어라고 했는데 실제로 다녀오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마감 상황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는 한국 차랑 다를 게 없다.
어. <laughs> 예. 예. 아. 아, 그래요?
세계적인 수준이 됐다. 저희가 지금 보면은 중국산 하면은 싸구려 플라스틱 내장재 그냥 겉만 이렇게 그럴듯하게 보이는 디스플레이 막 이런 거잖아요.
그렇지. 예예예예. 맞아, 맞아. 예예.
근데 그런 수준을 이제 넘어섰다고 하고요. 하지만 뭐 내구성이라든지 주행 성능, 주행 질감 이런 거는 사실은 아직까지 좀 검증이 필요해요.
음.
특히나 내구성 같은 경우에는 한 3년에서 5년 정도 지나봐야 진가가 나오기 때문에 근데 그 부분은 아직 알 수 없기는 하지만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상품성 차원에서는 이제는 예전에 중국 수준을 넘은 게 맞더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지. 예. 음.
실제로 이제 뭐 지금 보시면은 이게 중국차 브랜드들입니다. 지커라는 차, 그리고 체리, 그리고 이제 링크앤코 이런 차들이 지금 이제 모터쇼에서 신차 발표를 하는 현장인데 진짜 사람들이 많았고요.
음.
근데 반면에 제가 지난주에 다녀왔다고 하는 그 제주 엑스포 잠깐 보시면은 사람이 없습니다.
음. 음?
사람이 없어요, 전시장에.
이게 뭐예요? 이모빌리티 엑스포?
네. 이게 우리나라가 사실 제주도에서 2010년도, 11년도쯤에 이제 전기차 엑스포를 세계 최초로 열었어요.
아씨. 아, 그래? 세계 최초로? 아, 그래?
네, 가장 처음으로 이제 전기차만을 위한 모터쇼를 처음으로 열었는데 그게 이제 매년 가면 갈수록 이제 좀 약간 위상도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제주도라는 위치 자체에서 오는 약간 한계가 있잖아요.
어. 음. 음음.
서울보다 접근성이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사람들이 많이 안 가기 시작을 했는데 이제 서울에서도 비슷한 게 열리고 있습니다.
음.
제가 뭐 3월 달에 다녀왔던 이제 EV 트렌드 쇼라고 하는 그런 거랑 비슷한 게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위상도 약해지고 그리고 이제 참가 업체들도 좀 줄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인기를 잃은 거예요, 사실.
음. 음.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오랜만에 이번에 가서 깜짝 놀란 게 정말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음.
그리고 볼거리도 많지 않고 이게 우리가 10년 전에 봤던 행사의 그런 구성과 지금 2024년의 구성이 달라진 게 거의 없는 거죠.
아.
그러니까 볼 게 없으니까 사람들이 안 오지.
안 가죠.
예.
이게 좀 가슴이 아팠어요, 사실 저는. 근데 이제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전기차를 빼고 e-mobility라는 이름으로 바꿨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 더 다른 뭐 선박이라든지 드론이라든지 어쨌든 전동을 활용하는 모빌리티를 전부 다 모아봤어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두산도 참가를 하고 뭐 LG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 기업들이 많이 왔습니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생각보다 볼 게 많이 없었던 그런 행사였는데, 이걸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아, 이게 어쩌면은 산업 전체적인 모습을 조금 이제 위상이 변하는 것도 이런 부분에서 느낄 수 있지 않나. 왜냐하면 제가 3월 달에 갔던 전기차 그 배터리 행사, 그리고 이제 전기차 행사에서도 보면은 완성차는 거의 없었고요.
음. 네.
거기서 보면은 배터리 업체와 충전 업체들이 많이 나와 있었고 전기차를 보기엔 되게 쉽지 않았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전기차뿐만 아니라 뭐 많잖아요.
음.
전동화를 활용할 수 있는 뭐 스쿠터도 있고요. 다양한 모빌리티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도 이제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음. 아, 씁쓸하네.
그렇죠. 그리고 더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 6월 달에 부산에서 이번에 저희도 부산 국제 모터쇼를 하거든요.
예. 예. 네.
거기에 참가하는 업체가 완성차가 몇 개가 안 돼요. 저희 한 손가락에 꼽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지금.
부산 국제 모터쇼에?
네.
거기 원래 사람 많이 오는 데 아니에요?
많이 오죠. 엄청 많이 오고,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부산은 어쨌든 남쪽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잖아요.
예. 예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그래도 한 2주 동안 수십만 명이 몰리는 그런 행사인데, 이번에 보면 현대, 기아, 그리고 이제 르노가 이번에 오랜만에 참가를 하고요.
예. 예.
BMW 그룹이 나오고 나머지는 미정입니다, 지금. 쌍용, KG도 지금 나오지 않는다고 하고 있고, 한국 GM도 당연히 안 나온다고 하고, 뭐 벤츠라든지 다른 뭐 수입차 업체들도 지금 안 나온다고 해요.
아니, 지금 우리나라가 그 독일차도 엄청 많이 수입하는데 근데도 안 와요?
엄청 많이 팔리죠. 네, E클래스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팔리고 5 시리즈도 그렇고요. 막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이런 걸 보면서 이제 우리나라 한국 자동차 이제 시장의 그런 어떻게 보면은 매력도는 어쩌면 저희가 이제 큰 나라가 아니니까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저희가 테스트 베드 그리고 이제 뭔가 좀 선행 기술을 선보이는 그런 자리로서는 그래도 굉장히 각광받던 시장이었거든요.
아. 우리나라가?
네, 특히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우리나라에서 한번 검증을 거쳐서 전 세계로 나갔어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게 이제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라는 느낌이 조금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이징 모터쇼에서 이번에 좀 많이 나왔던 이야기들 중에 하나는, 이제는 중국 전기차가 내수용이 아니라 글로벌을 지향하는 게 확실히 맞다라는 게 나왔고, 그게 이제 더 이상 이제 우리가 의심의 눈초리로 볼 게 아니라 이제는 대응법을 조금 확실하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거였고요.
음. 어.
또 하나는 자율주행 분야에서도 중국은 아시겠지만 규제가 굉장히 좀 독특하잖아요.
네. 별로 없는 거 아니에요?
네, 정부에서 이제 눈 감아주면은 바로 덮어지고 또 뭐 어떻게 뭐 언론 통제도 심하고 이러다 보니까 안 나오는 게 많기는 한데 그런 상황에서 마구잡이로 막 개발을 해왔어요.
음. 음. 네.
근데 그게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이고 나면 그때부터는 퀀텀 점프가 일어나면서 기술력이 갑자기 좋아지는 거죠.
음. 음. 네네네.
근데 최근에 이번에 다녀오신 분들이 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중국의 그런 자율주행 기술은 이제는 우리가 생각했던 게 아니고 테슬라, 현대차 여기에 못지않고 더 잘하는 부분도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자율주행도.
네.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요즘 가장 큰 트렌드는 사실 SDV입니다.
SDV가 뭐예요?
Software Defined Vehicle이라고 해서 소프트웨어가 중심이 되는 차죠.
아.
하드웨어보다.
네네.
이렇게 되려면은 차 안에 들어가는 칩셋부터 시작을 해서요.
네.
펌웨어, 뭐 이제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OS 이런 게 중요한데 쉽게 생각하면 예전에 이제 connected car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편해요.
음. 네. 네네네네.
통신과 연결돼서 컴퓨터처럼 사용하는 차. 이게 현대차는 아직까지 컨셉을 가지고 이제는 개발하는 단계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이걸 제대로 하는 회사는 테슬라밖에 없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음. 네.
그런데 테슬라도 이게 완벽한 software defined vehicle이 아니에요, 아직까지.
음.
그런데 그런 모습을 이번에 나온 샤오미라든지 니오라든지 이런 차들은 거의 완벽에 가까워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이상향에 가까운 모습들을 이번에 많이 보여줬던 거죠. 쉽게 말하면은 스마트폰이 자동차가 되고 자동차가 스마트폰이 되는 거예요. 스마트 소프트웨어 차원에서는.
그러니까 모든 제어나 모든 뭐 이 컨트롤하는 모든 것들이 하여튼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다 돼 있는 그런 차인 거죠?
네.
예.
이제 샤오미 같은 경우에는 샤오미 폰이 있었잖아요, 기존에.
네네네.
거기에 자동차를 더했죠.
음.
그런데 니오라고 하는 중국의 브랜드가 있습니다.
음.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를 중심으로 하는 차였는데 이번에 니오 스마트폰을 내놨어요.
아, 니오에서 스마트폰을 내놨어요, 인젠.
다들 네, 비웃었죠.
아.
내놓는다고 했을 때는.
예.
근데 내놓고 보니까 이게 결국에는 자동차의 어떻게 보면 리모컨 같은 역할, 그리고 자동차에 있는 디스플레이에 있는 거를 여기 그대로 옮겨온 역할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이제는 어디서든지 자동차와 내가 한 몸이 된다라는 거.
음.
이게 애플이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애플이 그죠. 예, 하려고 했던 건데.
네. 어디서든 스마트폰을 이용을 하겠다라는 게 애플의 그런 관점이었다면은 이제는 어디서든 자동차를 이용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바뀐 거죠, 이게.
네네네네. 음.
그렇게 되면서 이제는 우리가 생각했던 첨단, 미래의 자동차가 우리는 아직까지 미래에 있어요.
음.
그런데 중국은 그게 현실로 어느 정도 들어온 상황이구나. 이거를 볼 수 있었던 거죠.
음.
이게 제가 뭐 차트 하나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게 있어서 가져왔는데 보시면은 위는 vehicle이고 밑에는 기술력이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왼쪽은 이제 중국 내수용 브랜드들, 그리고 이제 오른쪽은 이제 글로벌 브랜드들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뭔 얘기예요, 근데 이게?
위쪽으로 가면은 이제 위쪽에서는 자동차 중심의 이야기들, 밑에서는 이제 기술 중심, 뭐 자율주행이나 SDV 이런 이야기들에 대한 건데, 보시면 제가 이거를 뭐 이거 나중에 표를 한번 이거 자료를 드릴 테니까 다운받아서 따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거고요.
음. 음.
저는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건 여기 현대기아가 없습니다, 지금.
아.
이거는 이번 베이징 모터쇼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브랜드, 가장 중심이 되는 기술에 대해서 하나의 차트로 요약을 해놓은 거거든요.
아.
보면은 BYD도 있고요, 지리도 있고, 폭스바겐, 보쉬, 토요타, 벤츠 다 있어요.
벤츠, 테슬라. 그러네.
그런데 없습니다. 테슬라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러니까 우리 현대차나 뭐 이런 데들이 더 이상 이슈가 되지 않고 뭔가를 이렇게 리드하지 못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중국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못하니까 여기서 빠진 거 아니야 라고 지금 많이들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음.
중국 시장 판매 순위는 의미가 없어요. 기아 지난달에 44위 했고 현대차 26위 했어요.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거는 이번 모터쇼에서 산업 트렌드, 기술 트렌드를 주도했던 브랜드 그리고 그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해놓은 건데 현대도 이번에 나갔어요.
음. 네.
엄청나게 크게 부스를 차리고 바이두와 우리가 이제 connected car 부분에서 협력을 하겠다.
음.
CATL과 배터리 분야에서 협력하겠다라고 하는 큰 발표들을 했거든요.
음. 네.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 정도 이야기로는 이제는.
아.
이제는 실질적으로 이제는 적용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어느 정도 가시화가 돼서 상품화가 되는 것들에 대해서 앞서 나가는 것들만 이번에 정리를 해준 건데 현대기아는 아직까지도 뒤처지고 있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이거는.
네네네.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다녀오신 분들이 가장 많이 했던 것 중에 바로 눈에 들어오는 거 중에 하나가 디스플레이 이야기였습니다.
음. 음. 디스플레이? 차 네.
디스플레이. 예.
네.
SDV로 바뀌면 사실 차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영화도 보고 게임도 하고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다 할 수 있는데 그러려면 디스플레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겠죠. 네 네 네. 음.
근데 우리가 지금 친숙한 디스플레이는 뭡니까? TV나 뭐 이런 것처럼 가로형으로 넓게 들어가 있는, 우리 모니터도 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야지 사실 뭐 영상을 보기도 좋고.
음음.
그런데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잘 생각해 보시면은 길쭉하죠.
아.
가로긴 가로인데 옆으로 길쭉하죠, 그냥.
그쵸. 그렇죠. 이 대시보드까지 쭉 이어진 뭐 이런 거.
네.
예.
그러다 보니까 화면이 똑같은 12점 몇 인치, 15인치인데도 굉장히 화면 비율이 좋지가 않아요.
예.
영상 보기 안 좋죠.
음.
그러다 보니까 중국 사람들은 이제 거기에 어떻게 돼 있냐면은 차 안에서 모든 걸 할 때는 디스플레이가 되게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됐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제 지금 사진 하나 띄워주십시오. 보시면은 이 차량이 이제 니오 차량이고요. 여기는 샤오미고요. 여기는 아이토라고 하는 차입니다. 아이토는 이제 화웨이에서 만든 자동차 브랜드긴 한데 디스플레이가 전부 다 우리가 보는 모니터라든지 TV 같은 그런 이제 비율을 가지고 있죠.
음. 그냥 아이패드 딱 갖다 붙인 것 같네.
맞아요.
예.
그런 느낌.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바뀌면서 세로형이 다 가로형으로 바뀌었잖아요.
아.
그런데 현대 같은 이번에 이 차량은 이제 이번에도 전시를 했고 기아가 중국 시장을 위해서 개발을 한 EV5라고 하는 전기차의 모습인데 길쭉한 형태죠.
네.
이게 벤츠가 지난 세대에 썼던 그 방식과 똑같은 동일한 겁니다.
아.
그런데 이제 디스플레이 화면이 여기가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인포테인먼트 쪽으로 하는 곳인데 12.3인치인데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건 한 8인치 정도의 느낌밖에 안 나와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거는 굉장히 예전 모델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차 자체의 성능이 더 좋더라도 뿌띠하지 않고 인테리어를 탔을 때 구형 모델을 탔다라는 그런 인테리어 느낌을 주다 보니까 인기가 없다고 합니다, 실제로.
음. 음. 네.
이게 저도 이제 직접적으로 취재는 못했지만 주변 사람들 좀 약간 취재 의뢰를 했던 게 과연 중국 시장에서 그러면 기아나 현대가 왜 안 팔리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알아봐 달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음. 음.
그랬더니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야기가 가격 대비 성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가성비가 떨어진다.
우리나라 차가
네, 우리나라 차들은 가성비가 globally 높은 차예요.
최고죠.
그렇잖아요.
예.
미국 시장에서 보더라도 토요타나 닛산 이런 것보다 더 가성비가 높으니까 잘 팔렸던 건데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중국 시장에서는 가성비가 낮대요.
가성비지. 예예예.
뭐냐 하면은 중국의 이 정도 차량은 이제는 한 2천만 원 이하로도 살 수 있을 차 같다.
음.
실제로 성능은 그 정도는 아닐 거예요.
음.
그런데 느낌인 거죠. 사람들이 봤을 때 주행거리 의미가 없어요.
음.
이제는 더 이상 주행거리가 주는 메리트가 없는 거예요. 한국 차들이 주는 메리트가.
네네.
그리고 이제 이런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제 또 디자인도 이제는 더 이상 미래지향적이지 않다라는 느낌인 거죠. 이게 단순히 지금 중국 내수 시장에서 이게 이러니까 중국 우리 버리고 가면 되라고 할 게 아닌 게 중국의 이제 지금 모든 글로벌 업체들의 CEO라든지 CTO가 왔다는 거는 여기가 이제는 산업 트렌드의 선행시장이라는 의미거든요.
음. 예. 음. 음.
그러면은 이런 모습들이 이제는 한 2, 3년 뒤에는 글로벌 시장에서 동일하게 나타날 거라는 거예요.
음.
한국은 SDV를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가로형 디스플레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품들 있잖아요.
네. 음.
이제 적용한 지 한 1, 2년밖에 안 됐습니다. 아직 한 4, 5년 더 써야 돼요.
음. 네네네.
구매 입장에서 봤을 때.
음.
그런데 이거를 지금 안 바꾸면 어쩌면은 구매해서 가지고 오는 그런 적자 폭보다도 훨씬 더 큰 적자를 지금 이제 판매 정도에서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중국 차를 지금 제가 뭐 빨아주려고 칭찬하려고 이거를 가져온 게 아니고, 예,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네, 그런 의견이 많아요, 지금.
사실은
출장 보내줬으면 쟤 안 저럴 텐데 왜 안 보내줘 갖고 저렇게 중국 빨게 만드냐. 그런 게 아니죠.
<laughs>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예, 현실 직시하자는 겁니다.
이제 예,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중국을 무시하고 그냥 조롱할 게 아니다. 근데 이제 우리도 이제 대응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좀 하기 위한 거고요. 여러 가지 표를 가져왔다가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네.
BYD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국 시장에서는 이제 판매량이 높은 차량입니다.
음.
이제 뭐 기술 선도하는 차량은 이제는 아니에요.
음.
판매량이 높은 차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현대기아 같은 차죠. 근데 이게 수출 데이터를 가져온 건데 수출이에요. 수출이 이제 한 달에 이제 한 4만 대 정도 수출이 되는 겁니다.
아.
이제 해외 시장으로.
BYD가 주로 아직은 뭐 동남아가 많겠죠.
예.
유럽?
동남아, 유럽 많죠. 예.
미국은 못 갈 거고.
미국 못 가고 한국은 지금 이제 버스만 많이 들어와 있고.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지금 BYD만의 상황이 아니고요. 다른 차들도 지금 이렇게 많이 판매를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점점 수출이 늘어나요.
예. 그리고 이번에 모터쇼 때 또 나왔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니오의 이제 차량이 그 반고체 배터리라는 게 있거든요. 전고체로 가기 전에 현재 지금 네, 뭐 흔히들 보면 이제 뭐 폴리머를 활용한 그런 이제 반고체 배터리가 있는데 이거가 이번에 1000km를 가는 전기차라고 얼마 전에 공개가 됐었어요.
아, 반고체. 음. 오.
그런데 이번에는 이거를 실제로 사람들한테 타게 해서 1000km를 가는지 못 가는지에 대해서 검증을 해보라고 했고, 해본 사람들 대부분이 1000km 이상 간 걸로 나왔어요.
진짜?
네.
1000km?
1000km 이상 간다고 합니다. 물론 배터리 용량이 좀 크긴 해요. 크고 비싸요.
뭐 그래도.
그런데 1000km 간다는 게 더 이상 이제 꿈의 배터리가 아니라 이제 현실로 왔다는 이야기고, 또 하나는 이게 전고체가 아니라 반고체예요.
네.
우리는 지금 전고체를 향해 가고 있는, 전고체를 가면은 1000km를 갈 수 있을 거다 이야기를 했는데 반고체에서도 이미 그걸 했고, 많은 분들이 그러면서 에이, 중국의 1000km는 한국 오면 700밖에 못 가. 맞아요. 700밖에 못 갈 수 있어요.
음.
이게 평가하는 그 이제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계속 내리막 간 거 아니죠?
아니에요. 네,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근데 이제는 중국의 배터리 기술력은 뭐 워낙 뛰어난 건 알지만 이제 그게 지금까지 뛰어났던 거는 싼 배터리를 많이 팔았던 걸로 뛰어난 건데 이제는 첨단 기술에서도 이제 앞서가고 있다.
아.
이 부분이고요.
음.
또 서두 잠깐 말씀드렸지만 자율주행 분야에서도 이제는 뭐 램프를 빠져나간다든지 내비게이션 이제 지정을 해놓으면은 알아서 가는 뭐 테슬라의 FSD 같은 기능 테슬라만 하는 게 아니고요. 중국 차들 뭐 아이토라든지 니오라든지 이런 차들 지금 다 하고 있었고, 더 충격적인 거는 무인 택시 있잖아요.
음. 음.
지금 무인 택시 이번에 뭐 테슬라가 로보 택시를 발표를 하겠다고 했고, 뭐 구글이라든지 GM의 크루즈라든지 이제 지금 부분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네, 예예. 음. 음.
그거를 중국에서는 대도시에서 실제로 상용화를 시켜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지금 타고 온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처음엔 굉장히 겁나죠.
음.
중국 거니까.
음.
뭐 하면 마음을 못 놔요.
음.
그런데 두 번, 세 번 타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운전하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네? 마음을 놓고 탈 수 있겠는데? 이렇게 생각이 들고, 중국 사람들은 그게 이제 생활이 됐대요.
그래요?
네, 생활이 돼버렸고, 최근에 중국에서는 MPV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뭐 스타리아나 아니면 이제 카니발 같은 차들 되게 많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비즈니스 의전용 차량으로 많이 판매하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그거를 활용한 로보택시 서비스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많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음.
또 자율주행 분야에서는 이번에 테슬라가 <clears throat> 일론 머스크가 가서 FSD 데이터 이번에 반출하는 거 허락 받았잖아요.
네. 음.
허가를 받으면서 이제 중국에서도 이제 테슬라의 FSD가 되면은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드디어 전 세계를 다시 먹을 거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는데 중국 쪽 입장에서는 조금 다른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뭐냐면은 우리도 자율주행 니들만큼 한다는 게 자신감을 이번에 드러내준 거다. 그리고 규제적으로도 이제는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놓은 상태라는 거를 보여준 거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음.
그 중에 하나가 라이다인데요. 라이다.
네.
이번에 나왔던 차들, 그리고 이제 실제로 도로에 다니고 있는 차들을 보면은 그 지붕과 그 앞유리 사이에 보면은 여기 닭벼슬처럼 라이다가 달려있는 차들이 많거든요.
음. 네네네. 아, 그래요.
예. 그 차들을 대부분 레벨 4를 하는데 그게 네, 레벨 4를 해요.
레벨 4를 한다고? 그러면 거의 사람이 개입할 일이 없는 거잖아요.
방금 말씀드렸던 로보택시 같은 차들이 실제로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진짜.
지가 주차도 하고?
네. 주차는 당연히 하고 진짜 찍으면 간다니까요.
어.
목적지 찍으면 우리가 운전하는 게 아니고 얘가 가요.
아, 그래요?
네. 근데 그 상황에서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고들이 있었을지 몰라요, 저희가. 알 수는 없지만 그거는 과거가 돼버렸고 이제는
음. 그러니까 그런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제 테슬라 니네 와서 데이터 뭐 맘대로 해도 괜찮아. 이제 니네 뭐 아무것도 아니야.
해도 돼. 그리고 또 하나의 이야기는 규제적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예. 예.
뭐냐면 로보택시를 하고 싶어, 무인 자율주행을 하고 싶어, 그러면은 면허를 따야 돼. 면허를 따려면은 니들 레벨 3, 4 그거를 자격을 갖춰야 돼. 그런데 레벨 3, 4 자격을 갖추려면은 라이다를 장착해야 돼. 라이다 없이는 레벨 3, 4를 못 주고, 그러면 니들
아, 그런데 그런 차가 전 세계적으로 거의 없을 뿐더러 제일 비슷하다고 알려진 테슬라조차도 라이다를 안 쓰고 그냥 카메라 센서로 하니까 안 되네.
네, 그거 부분에서 규제를 지금 이제는 거의 확정을 지으려고 하고 있고요.
아.
이게 중국에서뿐만 아니라 미국이라든지 유럽에서도 이 부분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지금 국내 기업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리면은 국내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 거냐, 그러면 이제 국내는 조금 속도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사진을 하나 <laughs> 가져왔는데요. 정의선 회장이 최태원 그리고 이제 구광모 이재용 회장이랑 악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악수가 그냥 악수가 아니고 세레모니가 아니라 진짜 이제는 합종연횡 해야 돼요. 서로 이제 자존심 가지고 우리가 잘났니 네가 잘났니 주도권 내가 가져갈게 차에 못 준다.
음. 아, 그럴 시간이 없다 이제.
그럴 시간 없어요 이제는.
예.
우리가 SDV 뭐 자율주행 레벨 3, 4, 5 뭐 계속 미래 이야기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중국에서는 현실이 됐고 이게 세계로 뻗어나갈 준비를 거의 마친 상황이에요.
아. 예. 아니, 우리가 4년 전에 5년 전에 그 고태봉 이사가 출연하셔갖고 이제 우리 저 전기차 어벤져스 띄워야 된다.
네,
우리나라 어쨌든 기술력들이 뭐 LG전자 전장 잘하지, 삼성전자 반도체 있지, 현대차 자동차 잘 만들지.
맞습니다. 네.
이거 빨리 해갖고 최고의 전기차, 최고의 자율주행차 빨리 가야 된다고 그때 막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피를 토하면서.
네. 저도 지금 토하면서 하고 있죠.
근데
<laughs>
이 모습이 빨리 한 4, 5년 전쯤에 돼갖고 빨리 뭔가 했으면,
가야 돼요. 네. 우리나라 잘할 수 있어요, 진짜로. SK랑 LG 배터리 잘하죠, 진짜. 그리고 삼성이 자동차 반도체 정말 잘해요.
그러니까.
아우디 그리고 테슬라에 들어가는 칩 있죠.
삼성이 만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이제 저가형 그런 칩이 아니라 고가형 자율주행용 그런 SDV용 칩도 삼성이 충분히 잘 만들 수 있고, 자동차 만드는 거는 현대차 세계 최고 수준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잘 하면 되는데 이제는 조금 더 이상 서로 눈치 보지 말고 자존심 싸움 하지 말고 정부도 이젠 규제를 좀 풀어줘야 됩니다.
아. 아, 예, 예, 예. 아유, 시간이 좀. 네.
규제를 많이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달려갈 수 있으니까 정부 차원에서 많이 도와줘야 될 시점이 됐습니다.
네.
이제는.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또 권순우 팀장이 지금 이를 박박 갈고 있으니까요.
네.
예, 우리 류종우 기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엔 중국 보내드릴게요. <laughs>
내년에 상하이 다녀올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박근영, 이선혁, 사경인, 염승환 투자 마스터들의 세심한 케어로 건강한 투자 습관을 만드세요. 삼프로 멤버십, 삼프로 앱에서 확인하세요.